삶은 남과 비교하면 안 돼. 어? 옛날에 세네카라는 철학자가 있어요. <laughs> 근데 그 사람이 나무 사람과 비교하지 말아라. 어? 뭐 그 사람이나 지금 명리에서 팔자가 다르니까 다 똑같아. 철학자가 하니까 무슨 대단하니까 그건 왜 와가지고 <laughs> 한 게 아니고, 소크라테스도 공자도 다 그 말 했겠죠. 네가 중요하다, 네가 이렇게. 그래서 원국에서는 그래서 중요한 크기. 신살이 엄청나게 힘들어요. 고생만 죽으라고 하고. 아까 만세를 보니까 원진살 딱 적어졌으니까 원진살 뭐지? 내 팔자 원진살 있네. 검색해보니까 원진살 쫙 설명. 어? 실속 있다 없다? <laughs> 실속 있어요 없어요?
없어요.
실속 없어. 실속 있는 거는 결국은 음양을 넣는데, 근데 사람들은 실속 없는 일을 많이 하면서 살잖아요. 어? 세상 사람들이 실속 없는 일 너무너무 많이 해요. 자기 삶을 자기답게 살아야 돼. 그러기 위해서 이제 명리를 배운 거죠. 좀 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. 뭐냐면 여기가 자가 온다. 반대편 여기 지지는 충이고 천간은 합이 되죠. 천간은 예를 들어서 갑이다. 그러면 여기다 기. 근데 여기다 이제 무기경. 여기는 뭐예요? 사, 오, 미 이렇게 쓰라 그죠? 그러니까 꼭 이 글자만이 아니고, 이 글자만이 아니고 그 옆에 있는 글자들도 일을 해야 돼요. 잠을 자야 돼요. 어? 잠을 자야 되네. 이 운이 오면 이것이 운이에요. 이게 음양으로 이해를 하면 좋아요. 근데 너무 지엽적으로 가버리니까 머리가 깨지려고 복잡한데, 사실은 이 운이 오면 꼭 이거 글자만이 아니고 이놈들도 어쩐다? 이것이 자정이에요. 자정. 자정이니까 밤 12시. 그러면 여기는 정오예요. 근데 꼭 12시만이 뭐 조용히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전에 요놈들도 다 마찬가지죠. 그러니까 이것들이 전부 활동을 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그래서 결국 자운이 오면 내 팔자에가 사오미가 있으면 이 글자들은 잘 쓰지 못한다. 예를 들면 제가 지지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만일에 자운이 왔다. 자운이 오면 요놈들은 이 세 개의 글자들은 여기에 다 걸리죠? 그러니까 이 글자들은 잠을 잔 거예요. 중국 사람들 같이 하면 요 수. 응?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. 잠을 자니까 요것들은 왕성하게 활동을 한다, 못한다? 한밤중에 왔는데 이 낮 글자들이 어떻게 활동을 왕성하게 해요? 이 글자들이 왕성하게 활동을 못하니까 이 위에 있는 이런 천간들도 어쩐다? 그러니까 이 천간들도 활동을 한다, 못한다? 못한다.